지금 여덟 시 반인데 피리랑 아홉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늦게 일어날 것 같아서 무조건 늦게 일어나지. 이리 오너라 하고 싶다. 날씨 왜 뭘 좋아? 그니까 이런 거 보려면 일찍 일찍 일어나서 일찍 일찍 준비하고 사람이 부지런해야지. 내가 오빠 기다리다가는 내가 못 볼 것 같아서 일어났어. 절대 안 일어날 거야, 저 사람은. <laughs> 약속의 시간 아홉 시를 지키고 있었어?
어, 또 욕 먹을까봐.
대박인데? 언제 일어났어? 지금 일어났네.
아니야.
뭔데? 뭐가 아니야?
나?
응.
한 시간 전?
오케이.
와, 대박이다. 날씨 엄청 좋다, 오늘도. 한번 즐겨봐. 저 가운데 한번 가로질러 가자. 나는 여기 또 즐겨버리잖아, 이 햇빛 받으면서.
나?
여행 삼 일차. 그래도 오늘 일찍 나왔다. 그지?
응.
몇 시야?
지금 아홉 시 오십칠 분.
아홉 시 오십칠 분? 그래도 선방했어. 오늘의 처음 목적지는 한 시간 반을 차를 타고 이동할 예정입니다. 레디?
레디!
왜 그래? 지금 열한 시 반이야, 도착하면. 한 시간 반 걸려. 오늘 그래도 전라남도 왔는데 한정식은 먹어야 되지 않겠어?
그치.
그러니까
무조건이지.
지금 가는 여행지는 신안이야, 신안.
응.
신안 가는 길에 김밥 사 먹을 수 있으면 김밥 사 먹을까? 어때?
오, 오치. 계란김밥 맛있겠다. 시장 갈래?
좋아?
원래 지역 음식을 먹으려면 시장을 가야지.
응. 좋아. 그럼 시장 다시 찍어?
어.
야, 너 아이디어 좋다.
나, 야, 나.
아, 야, 시장 완전 시장이네.
와, 대박이다.
가보자. 구경했다 가자.
어, 근데 이렇게 가야지 정문이 나와.
오케이.
왜냐면 우리 여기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제발 날 좀 따라와. <laughs> 오빠 모르면. 어?
뒷, 여기 다 뒷문 쪽인가 봐. 그지? 아닌가?
응. 저 끝에 가가지고.
아니다. 응. 야, 여기 그거 여기로 바로 올 수 있었네. 뭐 너를 따라가라며. 여기가 이제 메인이었던 거잖아. 다 수산물이네.
여기 살짝 맛집 필 나지.
응. 먹을까 여기서?
어, 그래? 아니, 그냥 싸가자.
아, 포장? 불오징어 김밥이 많이 매울까요?
매콤해요. 이렇게 막
신라면 정도?
네.
그, 그거보다 약간
아, 네네, 주세요.
그럼 계란김밥 하나 주세요.
예, 김밥 한 줄 한 줄이요.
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아, 이게 불오징어 김밥이에요?
네. 고추튀김 김밥.
그것도 먹을래?
그럴까?
응. 사장님, 저희 고추튀김 김밥도 주세요.
예, 한 세 줄, 세 줄, 한 줄, 한 줄, 한 줄 드릴게요.
네.
네.
너 약간 먹성이 아까 뭐 진지하게 안 먹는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여기 딱 세 가지 있는데 어 아쉽잖아.
그지? 어, 근데 여기 느낌 너무 좋다, 그지?
응.
이, 이, 이 공간의 느낌.
응.
야, 꽈배기 있다, 꽈배기. 목, 목포 왕꽈배기.
나 아까 사실 눈여겨봤어. 아까 들어.
아, 눈여겨봤어? 근데 안 사 먹었어?
아 근데 김밥도 두 줄에서 세 줄로 늘어났고 우리 좀 진심을 다하는 것 같아서 마음에 안 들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야, 커피집. 아니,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아이스 라떼 하나 주세요.
아 하나랑 네.
럭키 하, 하고 싶은 거 지금 다 하고 있어. 럭키야, 럭키.
뭐 하고 싶었어?
야, 김밥 먹고 싶은 거 김밥 샀지? 커피 먹고 싶은 거 커피 샀지?
다 했네? 어떡해.
두둥.
어때? 미쳤어? 어메이징이야?
매콤하다.
응. 맵다.
응.
우와. 이거 신라면 맵기라고 하지 않으셨어?
거기에 살짝 더 맵다 했어. 맵다.
살짝 닫고 딴 거 먹어봐도 되겠니?
고추튀김. 고추튀김 일 등, 계란김밥 이 등, 불오징어 삼 등.
나도.
자, 이제 신안으로 갑니다.
그래서 신안에 우리 어디 가는지 얘기해 줄 수 없어?
지금 얘기해줘?
어.
첫 번째로 갈 목적지는 신안 퍼플 동네야.
응. 퍼플 동네?
어.
보라?
어. 온 세상이 다 보라야.
나 보라색 좋아해. 알지? 보라색 매니아인 거.
아, 진짜?
김밥 매니아잖아. 보라색 매니아야.
모든 게 다 보라색이야. 다리도 보라색이고 건물도 보라색이고
응. 동네 전체가?
동네 전체가
왜 그랬대? 뭔가 누가 막 그랬대? 보라색 트럭이야.
보라색. 우와, 이런 우연이 있나?
오. 퍼플 마을에서 왔나 보다. 그지?
그럴 수 있지.
오빠 농기계 임대하고 싶어?
음.
여기 있어. 그러니까 아까서부터 시작된 것 같아. 진짜. 퍼플은.
<clears throat> 삼십오 킬로미터 남았는데? 아니면은 신안군 자체가 보라색인 건가? 그 사실 다른 도시는 그런 거 없잖아, 컬러가.
아, 심볼이. 오빠가 모르는 걸 수도 있어.
그렇지.
어, 오빠 모르는 게 많으니까.
어허.
나 살짝 기분은 오늘이 제일 좋아.
어. 아, 그래?
어. 지금 이, 이 시작의 기분 있잖아.
김밥 때려서 그런가? 김밥에 커피 같이 때려서 그런가?
아, 그런가 봐.
그냥 배불러서 기분 좋은 거 아닐까?
Oh my god, no way. No way.
이제 슬슬 퍼플교 다와가. 퍼,
우와!
바닥도 퍼플이야, 심지어.
없네 또. 우와!
대박이지?
퍼플 마을이야. 바닥 퍼플이야. 집 다 퍼플이야. 아니, 진짜 이분들 다 아, 어떻게 퍼플섬 오려고 준비를 해오셨나 봐.
맞지? 그러네, 다 옷을. 그러니까.
오빠도 나한테 퍼플섬 온다고 얘기했으면 퍼플.
저게 라벤더 맞는 것 같아.
응.
그치, 저 보라색이.
맞는 것 같아. 꽃 축제가 있대잖아. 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온 세상이 퍼플이야. 이게 퍼플 옷이면 공짜라고?
어. 근데 오빠가 하나를 알고 둘을 찾아볼 생각을 안 해가지고 그걸 몰랐잖아, 우리가.
맞아.
단 한 개도 퍼플이 없어, 지금.
두둥. 어, 꽤 기네. 이렇게 다 돌면 한 시간 반 걸린대.
어, 다 돌아볼까?
좋아. 자전거 대여소도 있어.
아, 미쳤다. 자전거네. 무조건이다. 자전거 해가지고 우리 다 돌자. 구십 분 소요.
좋아.
오 점 칠 킬로미터.
좋아. 두 명이요.
네? 자전거는 없어요. 아, 없어요?
아, 없어요? 네, 감사합니다. 야, 자전거.
설레발이야. 없대잖아.
네가 자전거 탄다며. 아,
오빠가 있다 그래서 타는 거잖아.
저 지도에 있었었거든.
자, 자전거 진입 금지야.
그러네. 퍼플교 입성.
두둔. 보라보라에? 기분이 좋다. 기분 좋지.
그럼, 그럼.
보라색 보니까.
우와, 그거 되게 신기해. 봐봐. 지금 물 보여? 여기 보여?
어. 라인이 있어?
아니, 서, 여, 바, 저쪽은 이렇게 오고 있고 얘는 가고 있어.
아, 얘는 가고 있네?
딱 그 경계선이 있어.
오.
여기가 지금 출렁이는데 대박인 건 여기는 고요해.
미쳤다. 어때? 어떠냐고. 어떠냐고.
말이 안 되는데.
너무 신기하잖아. 내 지금 눈에 보면은 한쪽은 파도 치고 있고 한쪽은 너무 잔잔해.
그러니까 왜 그러냐고 물어봐.
누구한테 물어봐?
저기.
그러니까 배도 다 보라색이야.
우와.
아, 여기 들어가지 말래.
아,
이곳, 이곳은 왜?
속았어.
속았어?
라벤더가 아니잖아.
라벤더가 아니네?
천 쉬운 거였어. 천 맞지?
어,
와,
라벤더인 줄 알았어.
진짜. 어떻게 이렇게 뒤통수를 칠 수가 있어? 이거 근데 곧 어머, 말도 안 나.
아, 오시면 안 됩니다.
아이폰 왜요?
왜, 왜요?
아, 실망하실 것 같아서.
아, <laughs> 예.
아니, 이미 저기서 실망했어. 어떻게 그래?
그렇죠. 아, 그러니까 우리 오면서도 우리
아, 인조잔디.
I purple you. 야, 즐겨.
퍼플. 네, 오빠 즐겨.
지, 즐겨봐.
진짜 멀리서 찍어야 제가 다 즐겼어. 다 즐겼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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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희 장난치려고 했는데.
네. <laughs> 안 보여.
저기 봐봐, 잘. 뭐 하나씩 올라오잖아. 보여, 안 보여? 저 원형 그리면서 갑자기 뭐 하나 올라오잖아.
그러니까 원형 그림만 보여. 언제 올라와?
물고기. 봐봐, 못 봤어?
어, 봤어.
야, 너 티야? 오, 물고기 있다, 여기. 엄청 많이 보여.
나 봤어.
<laughs> 너 나 기분 아주 상해버렸어, 지금.
가자. 가자.
오케이.
저 다리로 가자. 아, 고고싱.
<laughs> 신났는데? 나 한번 즐겨볼게.
그러다 떨어지지.
나 즐겨버려볼게.
멋지다.
어때?
멋져 불었어.
아, 뒤에 사람 있어.
어.
<laughs>
아, 라벤더가 아닌가? 그냥 보라색 꽃인가? 나는 어디서 라벤더를 보았는가?
보라꽃처럼. 그거밖에 몰라.
<laughs>
<laughs>
우와, 예쁘다. 응. 생화야? 오, 좋아요.
승화야? 좋아요? <laughs>
<laughs>
충격이다, 충격.
인조잔디에 이어서 여기 뭐야? 여기 어- 여기 뭐, 뭐 하는 데야 도대체? 어, 너무 충격이야.
이제 해남으로 가야 돼, 우린.
Good plan. 해남?
응.
근데 여기서 얼마나 걸려, 해남?
얼마 안 걸려, 이제.
아, 진짜? 삼십 분?
어, 이제. 아니, 그거보다는 더 걸리지.
<laughs>
쳐볼까? 응?
왜?
잠깐만.
왜?
해남 땅끝마을이 왜 여기서 두 시간 오십 분이 걸리지?
어.
나 당황스러운데? 나 왜 한 시간이라고 알고 있었지?
케이블카 못 타.
야, 빨리 가자. 아니, 진짜로 이렇게 오래 갈 줄 몰랐어. 왜냐면 백십 킬로미터야, 여기서.
응.
근데 세 시간이 나올 줄 몰랐지. 당연히, 아, 그냥 한 시간 반?
왜 그거를 오빠가 지레짐작을 하고 혼자 생각을 해?
이렇게만.
찾아보지를 않고?
아, 찾아봤다니까? 키로수를 그러니까 알지, 내가.
아, 누가 키로수를 봐, 시간을 보지.
빠져줄 수 있어? 그냥 또 무슨 행운이 따를지 몰라.
아, 지금 이 순간.
나, 나도 사실 지금 즐기, 즐기고 있거든?
어, <laughs> 지금 이 순간 행운이 따르고 있잖아.
어, 나도 지금 즐기고 있어, 사실. 근데 네가 잘 못
해, 바람, 물.
한, 한 시간 좀 넘게 걸었나?
응. 나 구천육백 보. 오빠는 한 오천 보.
저희는 이제 땅끝마을로 갑니다. 땅끝마을 모노레일을 타러 가자! 땅끝마을로!
아자!
럭키 럭키. 오래 걸리는 거에 분명히 우리가 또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오래 걸려서 오히려?
그렇지. 오히려 좋아. 이런 거 있잖아.
오히려 늦게 가서 뭔가 막 예를 들어 우리가 모노레일을 타는데 일몰을 보던가.
그렇지. 그렇지.
야야야야야 바다로.
신났나 보네 아주.
충전 중이야.
너 오늘 재밌게 놀아. 오케이, 오늘을 즐겨. 통째로 즐겨버려. 알았지?
근데 오늘 이제 두 시야.
두 시?
앞으로도 열 시간이 남았어.
열 시간 남았지. 열 시간 즐기면 돼. 좀 자. 밥, 밥집 가기, 갈 때까지.
아, 아니, 뭐야 잠이. 낮잠을 안 잔다니까 나는? 이거를 마시고 지금 심장이 이렇게 뜨거워졌는데 어떻게 잠을 자. 노래 불러야지. 나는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laughs> 가사가 너무 좋아. 시야 시. 내가 이렇게 살고 싶어. 기쁨과 슬픔이 엇갈리고 좌절과 용기가 교차되고 만남과 이별을 나누면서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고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어. 응? 마음먹은 대로 될 때도 있어.
다 그런 거야, 누구나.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니까 다 그렇게 사는 거야.
편지 같다 되게.
멋지지? 희비가 엇갈리는 세상 속에서 내일이 다시 찾아오기에 우리는 희망을 안고 사는 거야. 마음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때 하던 일을 멈추고 여행을 떠나봐.
우리네. 그냥 지금 이 순간이네.
어.
나 그냥 노래.
바다를 찾아가 소리를 질러봐. 소리 어떻게 빨리.
야! 날씨가 대박이야. 햇볕이 미쳤어. 해남에 왔다고.
근데 해남 같아?
아직 그 땅끝마을 표지판을 봐야 될 것 같아.
해가 바다해니까 바다의 남쪽이잖아.
응. 그치. 지금 하는 거 같나? <laughs> 그지. 뭐가 없어.
대박.
상, 상체 이렇게 오시나?
어, 그런 거지. 미쳤다.
잘 찾아왔어.
신나. 응.
잘 골랐어 아주.
나, 나야. 나 이거 뭐부터 먹어? 아, 나 이거 먹었어. 오빠 뭐 먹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지? 다 다른 김치인 거잖아, 지금.
응. 맛있어.
미쳤어?
엄청 많이 나와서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와, 이거 뭐야?
모르겠다.
얘가 찐이야. 무조건 얘가. 여기서 베스트일 거야.
맛있게 생겼어. 어.
어.
꼬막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어 김치.
응.
게장을 먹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안 맛있는 거 뭐야?
다 맛있어.
모노레일이 몇 시까지 하는지 모르잖아, 우리.
어. 밥 먹다가 케이블카도 안 되고 모노레일도 안 돼.
어. 그러니까 우리 밥 배도 안 고파. 아니 근데 맛있었어.
맛있었어. 아까 네가 말한 게 너무 와닿았어.
뭐가?
우리가 너무 아이여가지고 <laughs> 되게 조용해서 말을 못했어.
<laughs> 맞아. 진짜 너무 막 뭔가 하고 싶은데 뭐 표현하고 싶고 그리고 옆에 방 그 아주머님들 소리가 다 들리니까 우리가 하는 얘기도 다 들릴 거 아니야.
<laughs> 음, 맞아 맞아.
그게 너무 마음이 불편한 거야.
맛있었어. 땅끝마을 일단 가서 한 바퀴 돌자.
응. 해남이네.
여기 해남이야.
아니 해남 땅끝마을 치면은 맛집 아니면 모노레일 전망대야. 근데 둘 다 못한다고 우리가.
<laughs> 야, 난 이것 자체도 즐겨버리는 사람이야. 땅끝마을은 무조건 가야지. 야, 여기까지 온 이유가 땅끝마을 보려고 가는 건데 어? 식당에서 조용히 하고 여기서 큰 소리.
<laughs> 김치맛, 음, 맛있다.
맛있다만 한 삼십 번 외치고 온 것 같아.
거의 해남 땅끝에서 바다 보면서 캠핑하는 거 대박이겠다.
어.
도보로 갈 수 있는 것 같아.
어. 어디까지?
땅끝.
저 위에?
어, 사십 분.
사... 안 돼, 그러면.
왜?
캠, 캠핑장 가야지. 와, 여기가 진짜 땅끝인 거 아니야?
멋있지? 오! 이게 땅끝 바람이야.
오, 인정. 바람도 맛있는 땅끝 해남.
오! 어떻게 알았대? 바람 부는지?
우와, 여기 앉아있으면 대박이겠다. 나 한번 즐겨볼게.
응? 오빠, 좀 더 표현해줘.
어?
즐거움. <laughs>
아, 나 이런 것도 즐겨버리네. 즐겨버리지, 내가. 저 배 보면서.
콧노래 불러봐.
<laughs> 별.
우리 뭐 봐?
알지? 할리우드의 핸드 프린팅 별.
응. 응.
따라와. 솔.
또 여기 즐겨야지, 오빠.
그럼 당연하지.
올라가. 오빠, 야호.
배가 들어왔다. 어?
야호. 땅끝에서 황선필 야호를 외치다.
야호. 야호.
<laughs>
아, 왜냐면 저기 그 할아버지가 계셔. 앞에 어르신이 계셔.
아, 진짜?
그래서 내가 큰 소리 하면 안 돼.
아. 우와, 저기, 저기 뭐야?
됐어. 이제 가자. 우리 우리도 빨리 캠핑장 가야 돼.
오케이.
이제.
진짜? 이게 끝이야?
어, 더 빨리. 어, 빨리 더.
좀 더 눈으로 담아도 돼?
오케이. 눈으로 담아.
땅끝아, 안녕.
아니, 캠핑장 앞에도 어차피 바다가 있어.
그냥 땅끝은 아니잖아.
그치, 어떻게 보면. 너 되게 철저하다, 그거.
그럼.
앞에 보이지? 바다?
와. 우리 오토 캠핑해?
두둥. 사실은 카라반이었다.
미쳤다.
그래서 내가 시간 좀 여유롭다고 한 거야. 텐트 안 쳐도 되니까.
아, 진짜?
여기야. 이 카라반이야.
아.
일 번.
응.
너 즐길 준비 됐어, 혹시?
나 완전.
여기서부터 신발을 벗고.
어?
알았어. 오, 씨.
대박.
엄청 좋아.
우와.
어, 여기는 네가 자고,
어. 와, 대박, 대박.
저기, 저기는 내가 침대를 만들어서 잘 거야. 이게 오인승이야 원래.
근데 티비가 왜 이렇게 많아? 오.
모든 게 뭐 이렇게. 화장실 어떻게 있어?
대박.
와, 전자레인지 있으면 다 할 수 있겠다, 야.
뭘 할 수 있어? 어디야?
야, 여기 화장실도 괜찮네. 화장실 불 켜봐.
오케이. I can do it. Wait a minute.
오, 불 들어와.
아니, 이게 대박인 것 같아. 이거 view가. 아, view, 화장실 view. 아, 실수했네.
아니야, 이쪽으로 앉으면 이렇게 보이는 거야, 이렇게.
일몰을 즐겨야 돼, 우린 사실. 알지?
지금 근데 너무 그거다. 눈뽕이야. 그지?
어.
너무 이렇게 직접적으로 왔어.
한 삼 분 후에 괜찮아질 것 같아. 가자.
일단 가자. 바다가 완벽하게 가까이 있진 않지만 나쁘지 않아. 아, 난 이걸 즐겨버려 지금. 바다 내음.
농협 닫음. 왔는데 닫음.
대박 사건. 와, 노을.
사건아. 대박이지?
우와,
우와, 이것 봐, 오빠.
미쳤다. 야, 나 같은 경우는 월평동 아가미로서 이거 바로 입수 가능해 원래.
<laughs> 제발 뛰어들었으면 좋겠다. 제발. 내 소원이야, 오빠.
너무 이쁜 것 같아. 어떤 느낌인지 알아? 너무 이쁜 거?
나 보고 있어, 오빠.
아, 그래? 너도 나랑 같은 감정이니?
뭐래?
여기는 땅끝이야.
땅끝 마을인 거야. 여기서 외칠 수 있어? 야호? 혹시?
여기서 야호?
어.
나 제대로 즐긴다. 야호!
그래서 던져.
마시고 싶어?
어, 너무너무 목이 말라, 지금.
목말라?
<laughs> 너무너무 마시고 싶어.
<laughs>
짠, 짠.
뷰도 너무 좋아.
아, 진짜 오빠 덕에 안 와볼 때 와보고.
내가 카라반을 완전 즐겨버리니까 만두 먹자.
응.
와, 제대로 익어버렸다. 우와, 네 개 더 먹겠는데? 네 개는 시작에 불과하겠는데?
아, 근데 뜨거웠다. 오빠 만두까지 즐겨버리네. 당신의 눈에 치어스 이거 해, 한번 해볼까?
그게 왜?
몰라? 손석구 그거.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
<laughs> 이렇게?
어.
이렇게 할까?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
건배.
참 감사해.
응. 짠. 내일 만약에 진짜 일출을 도저히 못 본다 라고 하면 진짜 오늘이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형님.
맞아.
물론 목포까지 차 타고 가겠지만 이게 진짜 마지막 즐기는 거야.
충분히 즐기고 있어. 오빠가 내가 지금 즐김의 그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는 거잖아. 소신발언 하나 해도 돼?
해도 되지.